당신의 아픈 것을 자기를 향한 공격으로 느끼기도 합니다. 이건 또 무슨 어처구니 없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당해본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나르시시스트들은 만만한 상대방을 자신의 확장된 손과 발 같은 일종의 도구처럼 생각하죠. 자신의 이익을 위해 기능하는 자신의 소유물, 자신의 이용 수단으로 생각합니다. 당신이 아프다는 것은 나르시시스트 입장에서 볼 때 이용 수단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걸로 보일 뿐이에요. 당신이 문제를 만들어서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고 보는 거죠. 자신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이 모든 게 완벽해야 하는데 자신의 완벽한 일상을 무너뜨리기 위해 당신이 일부러 아픈 척한다는 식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당신은 아픈 척 속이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아프다는 것을 이 나르시시스트에게 증명해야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겪게 되죠. 안 그래도 아파서 힘든데 내가 아프다는 걸 안 믿어주는 거예요. 내가 얼마나 아픈지를 어떻게든 증명해야 되는 정말 희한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만일 여러분이 이런 상황을 겪게 된다면 그게 얼마나 비정상인 것인지 캐치할 수 있어야 해요. 때로 아픈 척 거짓말하면서 사람을 조종하는 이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신의 모습을 상대에게 투사하고 있는 것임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.